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 네. 어, 이번 시간에는요, 갭투자, 아, 그 중에서도 갭투자의 전설, 갭투자의 신화, 갭투자의 마이다스손, 대한민국의 갭투자의 열풍을 일으키는 우리 박정수 저자에 대해서 간단히 좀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난 영상에서도 박정수 저자가 뭐 책을 폈죠. 어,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한번 리뷰도 한번 해보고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오늘 뭐 갑자기 박정수 저자 이야기를 한 이유는 오늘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오일 목요일이죠. 어, 아마 내일이죠. 칠월 이십육일 금요일 날 케이비에스 뉴스에서 뉴스 추적 뭐 육십 분인가요? 뭐 어찌 보면 시사, 시사 프로죠. 고발 프로죠. 여기에서 요즘 부동산이 그 갭 투자의 후유증을 톡톡히 보고 있죠. 어, 역전세 난이라든가 깡통 전세 때문에 뭐 그 피해 사례 이런 것들이 뉴스에 계속 보도되다 보니까, 어, 국민들, 시민들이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상당히 경각심을 가지고 있고, 갭 투자는 나쁜 것, 어, 갭 투자는 갭 투자하는 놈들은 다 <laughs> 도둑놈, 이렇게 현재 국민 전반적으로 경각심이 현재 고취되어 있는 상황이죠. 어, 뭐 모든 언론에서 뭐 몇백 채, 몇십 채 갭 투자의 그 후유증, 피해 사례, 그다음에 뭐 경매로 뭐 돌려버리고 뭐 배째라는 식으로 하고 집을 강매를 하는 방향으로 애들이 뭐 사기를 친다, 이런 식의 고발 뉴스가 많다 보니까 갭 투자하는 사람들을 다 지금 도둑놈으로 몰아서 분위기가 상당히 좋지 않죠. 그런 와중에 어, 시-, 상황이 상황이고, 예, 그리고 현재 부동산 상황에서 갭 투자가 논란이 많이 되니까 방송국에서도 당연히, 어, 이런 갭 투자를 중심으로 한번 시사 프로그램, 고발 프로그램을 한번 기획할 필요성을 느꼈겠죠. 그러니까 갭 투자하면 생각나는 사람이 박정수죠. 어, 방송국에서는 모자이크 처리를 하고 뭐 책, 박정수 저자가 펴낸 책들 뭐 일부분 제목을 가리기는 했지만 누가 봐도 알죠. 어, 부동산에 조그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다들 뭐 책이라든가, 어, 책, 책이라든가 뭐 박정수 저자 모자이크 처리를 했지만 박정수 저자에 대해서 고발했다는 것을 누구라도 다 알고 있죠. 그 예고 프로그램을 보면 뭐 피해자들이 뭐 자신을 부자로 만들어 주겠다 하는 뭐 인터뷰도 있고, 이것은 사기다 뭐 이런, <laughs> 이런 피해자 인터뷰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아, 아마 뭐 충분히 예상은 할 수가 있었죠. 어, 뭐 피해자도 있을 수도 있을 것이라는 생각은 예전에 뭐 삼백 채, 이백 채 이런 이야기 할 때부터 뭐 너무 과대화되어 있고, 이것이 뭐 뻥이다, 너무 뭐 잘난 체한다 이런 논란은 있었죠. 어, 그리고 뭐 사회를 이롭게 한다, 뭐 착한 부자가 된다 이런 말을 하면서 저도 지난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진정하게 착한 부자면 그냥 희생하고 봉사하면 될 것이지, 이렇게 고액 과, 어? 고액 강의료 이렇게 받아가면서 하는 것이 진정한 부자냐, 착한 부자냐, 나눔의 부자냐, 제가 한번 비판한 적이 있었죠. 자, 부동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마 내일 금요일날 뉴스 추적 육십 분 케이비에스 고발 프로그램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어, 박정수 저자의 책을 저도 여러 번 반복해서 읽었고 그 책은 제가 다, 다 사봤습니다. <laughs> 그리고 그, 그 내용에 대해서 정독을 하면서 포스팅도 한 다섯 번 이상 한 것 같아요. 어, 아마 그만큼, 음, 박정수 저자의 뭐 책이 대한민국에 영향을 미친 것은 사실입니다. 어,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해석하느냐의 차이입니다. 물론 박정수 저자도 투자하는 것은 본인의 책임이다, 뭐 이렇게 돌려버리면 뭐 비난의 요소는 없죠. 그러나 뭐 자신이 뭐 회원 뭐 가입도 받았고 그리고 그것을 뭐 위임받아서 투자를 했을 경우에는 어느 정도 수수료를 받았거나 어떤 뭐 투자 자문을 해주면서 책임지고 하겠다 이런 식으로 했다면 어느 정도 뭐 죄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러나 투자자라는 게 투자라는 게 항상 위험성이 수반되고 자기 책임하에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아마 박정수 저자도 어느 정도, 음, 법의 공백을 활용해서 자신에게 책임이 없게끔 아마 조치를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런데 뉴스 추적 육십 분에서 어떻게 박정수 저자의 이 갭투자 강의 뭐 이런 상담 이런 것을, 어, 고발을 할지 상당히 궁금하기는 합니다. 어, 근데 박정수 저자 책을 읽어보면 뭐 대부분의 주장은 합리적이고 이성적이에요. 그런데 자신의 진짜 경험이 삼백 첸지 이백 첸지는 아무도 검증을 한 적은 없는 건 사실이죠. 어, 그런데 그 내용 자체를 보면 상당히 뭐 독창적이고 자신감 있고 확실하게 말하는 그런 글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박정수 저자에게 뭐 상담도 받아보려고 환호성도 질-, 어, 지르고 부동산 호황기이다 보니까 아마 박정수 저자에게 아마 상담도 많이 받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어, 근데 시절이 하수상해가지고 부동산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지금 현재, 어, 갭 투자의 그 후유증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 어, 박정수 저자는 뭐 나름대로 그런 와중에서도 책을 좀 편찬을 했잖아요. 어, 그걸 극복하는 자신의 노하우 이것을 뭐 알려준다고 책을 냈는데 실질적으로 뭐 노하우는 알려주지 않고 또 강의 들어라, 오백오십만 원 강의 들어라, 이런 마케팅적인 요소로 책을 편 감도 없지 않아 있었죠. 어, 얄밉기도 해, 하고 그랬을 거예요. 아마 그 책을 구입하시는 분들은. 그러나 저는 뭐 박정수 저자가 꼭 틀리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음, 어, 부동산이란 게 부침이 있을 수 있고 흐름이 있고 어, 오를 때도 있고 떨어질 때도 있고 하기 때문에 박정수 저자도 뭐 나, 나름대로 뭐 설마 사기를 치려고 했겠어요? 어, 그런데 그 사기로 당장 집값이 현재 부동산이 하락이 되고 하다 보면 당장 뭐 그 눈에 보이는 게 피해라고, 어, 해석해 버리면 피해인 것이죠. 어, 내일 뉴스 추적 육십 분에서 어떤 식으로 박정수 저자에 대해서 고발을 할지 상당히 궁금합니다. 아마 갭 투자를 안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어, 박정수 저자에 대해서 욕을 하고 비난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뭐 최종 승자는 박정수죠. <laughs> 박정수 저자가 최종 승자라고 봐요. 어, 현재 박정수 저자가 현재 뭐 무너지거나, 어, 뭐, 뭐 형사적으로 또 문제가 있는 상황은 아니고 책까지 펴냈잖아요. 이, 이 어려운 시기에. 어, 그러다 보니까 그 책 내용도 나는 결코 뭐 쓰러지지 않는다, 포기하지 않는다, 뭐 이런 내용들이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박정수 저자는 이, 이 부동산의 경기를 극복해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듭니다. 음, 그런데 티비에서는 어떤 식으로 박정수 저자에 대해서 좀 비난할까, 비난을 가하지 않을까 하는 좀 그런 생각이 드네요. 한번 시간 있으신 분들은 내일, 음, 금요일, 어, 뉴스 추적 육십 분, 뉴스 추적 육십 분인가요? 어, 내일 케이비에스에서 방송하는 추적 육십 분, 어, 우리 박정수 저, 저자에 대한 공격 한번 <laughs> 어떤 내용인지 한번 시간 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어, 박정수 저자의 주장, 갭 투자 방식, 이것이 약간 제가 보기에는 약간 뭐 아마추어적인 것 같긴 해요. 어, 자기만의 뭐 경험치에 기해서 주장하시는 부분이 어, 부동산 호황기 때는 뭐 옳은 주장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침체기 때는 뭐 틀린 주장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너무 확신에 찬 주장을 하다 보니까, 어, 사람이란 게 그러잖아요. 틀리든 맞든 확실하게 주장하는 걸 좋아하잖아요. 어, 박정수 저자의 책 내용은 확신에 찬 주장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고 갭 투자에 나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기가 갭 투자를 하면 되지 꼭 박정수를 통해서 갭 투자를 하려고 하니까 이런 피해, 어, 피해를 받았다, 사기를 받았다 이런 식으로 주장하시는 분이 등장하는 것 같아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 투기 연인들은 제가 계속 반복하잖아요. 어, 다시 자기가 하는 거예요. 아무도 믿지 말고 자기가 공부해서 자기가 투자로, 음, 투자, 투자를 통해서 투기 어른으로 성장하는 것이다. 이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무조건 책 읽어야 돼요. 그리고 자기 스스로가 깨우쳐야지, 자신만의 투자 원칙을 가져야지 절대로 남에게 의지해서는 죽도 밥도 안 된다. 어떻게 박정수 저자한테 찾아가가지고 상담하고 부동산 대신 투자해달라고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생초보 중에 초보다. 진짜 순진한 사람들이다 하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 예, 내일 한번 방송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